맛집 식당과 감성적인 카페는 좋은 입지와 차별화된 컨셉만 있다면 어디든 사람들이 찾아온다는 거 다들 아시죠? 이곳은 삼랑진 미나리 축제, 딸기 시배지 축제와 같은 관광 요인이 많아 특색 있는 메뉴 컨셉과 함께하면 최고의 hot place로 만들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지금부터 밀양시 삼랑진에 위치한 육백십이 평 토지 매매 물건을 소개합니다. 부지는 도로변 쪽이 넓어 시야가 탁 트인 구조라 맛집이나 카페 운영 시 매장 외관 홍보 효과가 극대화되며 토지 활용 계획에 따라 삼백 평 또는 전체 매입이 가능합니다. 매매가는 평당 구십구만 원이며 총 금액은 약 육억으로 관광객 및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에서 사업을 운영하고 싶은 분께 추천드립니다. 특히 미나리 삼겹살 전문점, 딸기 디저트 카페 이런 테마로 운영하면 현지인, 관광객 모두 만족할 수 있는 핫플이 될 가능성이 큰 이 매물의 상세 정보와 현장 방문은 저희 공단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